뉴스엔 박수인 기자, 샤이니 키가 라디오스타 엠씨 김구라에게 한 방을 날렸다. 키는 오월 삼십일 방송된 엠비씨 라디오스타에서 저희 멤버 중에는 라디오스타 스타일이 없다. 녹화 내내 웃겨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다. 그래서 저희끼리 나온다고 했을 때 걱정을 했다. 고 말했다. 이에 김구라는 오히려 웃기면 시청률이 많이 안 나온다. 재미없는 부분이 있을 때 씨지도 쓰고 해서 재밌어지는 거다. 며 설득했다. 키는 제작진 분들이 아무도 공유를 못하고 있다. 며 혹시 직장 내 왕따 아니시죠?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사진은 엠비씨 라디오스타 캡처 뉴스엔 박수인 에이비씨 일오구 골뱅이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엔이더블유에스이엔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이엔 닷컴 copyright 뉴스엔 보물창고 옷 입고 포즈 완벽 재현 갤러리 보기 열도 팬 사로잡은 비주얼 세븐틴 민규 조각의 정석 갤러리 보기 장기용 훈훈 제복 심쿵 눈맞춤으로 시청자 유혹 갤러리 보기 김희애 슈컷 복고 패션 본 적 없는 파격 변신 갤러리 보기 박보람 러블리 일상 트레이닝복 입고 샤브샤브 먹방 갤러리 보기.